자, 이집트 사자의 서 칠십 번 할 차례죠. 칠십 번의 제목은 특별한 게 없고 그냥 또 다른 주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우프앙크의 파피루스를 볼 건데 지난 시간에 육십구 번 봤었죠. 그 옆에 보시면 이렇게 칠십 번 주문이 있고요. 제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또 다른 주문. 그리고 첫 문장을 보면 또는 오시리스 이우프앙크는 문서 위 정착하지 않는다 라고 해석을 했는데 좀 확실하진 않습니다. 일단 앞에서 세 번째 있는 메니, 이 단어는 항구에 정박하다, 육지에 정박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마지막에 있는 단어가 문서의 한 종류일 거라는 그런 의심은 들지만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문서 위에 정착하지 않는다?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의미는 대충 그렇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문장도 사실 좀 해석이 잘 안 됩니다. 앞에서 두 번째 있는 헤리 루트, 이거 지난번에도 나왔었던 단어인데 뭔가 하늘과 관련이 돼 있는 단어지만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그런 단어가 또 등장을 했는데 어쨌든 아까 어떤 문서 위에 정착하지 않는다 또는 정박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오시리스의 번영에 관한 책, 그리고 오시리스의 기쁨에 관한 책. 그래서 우자, 이게 번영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우자 이부, 이거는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의미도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 문장으로 가보면 오시리스 웨넨네페르 승리자 제도의 지배자에게 제물을 바친다. 다 오시리스의 어떤 수식어들이 계속 등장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그는 그의 이빨 위에 존재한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베흐, 이게 이빨이란 뜻이고요. 이빨 위에 존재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역시 모르겠고. 자, 그 다음 문장, 그는 그의 머리 위에 동쪽을 경배한다. 먼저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세네스, 이게 경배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건 동쪽이라는 의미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자자, 이거는 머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머리 위에 동쪽이 뭔지 또 역시 잘 모르겠고. 자, 그 다음 문장, 그는 뿔 또는 그의 머리카락 위에 북풍을 붙잡는다. 앞에선 동쪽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번엔 북쪽이 나왔고요. 그리고 제일 앞에 있는 케파, 이거는 붙잡는다라는 동사고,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셰니, 이거는 머리카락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뒤에서 세 번째 있는 단어 헨, 이거는 뿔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동쪽의 머리, 머리 위에 동쪽이라고 했다면 이번엔 뿔 또는 머리카락 위에 북쪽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고, 자, 그 다음 여기서 뭘 붙잡냐면 이번엔 서쪽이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그리고 어디 위에 있냐면 셰셰카, 이거는 관자놀이를 뜻합니다. 그래서 관자놀이에 있는 서쪽, 그걸 붙잡는다라고 돼 있고, 그 다음 문장, 그는 그의 팔 위에 하늘을 맴돈다. 역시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카흐, 이거는 팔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팔 위에 하늘, 그 위를 맴돈다 라는 것이고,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 눈 위에 남쪽이라고만 돼 있는데 여기는 앞에서처럼 뭔가 붙잡는다 이런 동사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어쨌든 이번에는 남쪽이 등장하고 눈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오시리스 이우팡크는 존귀한 자에게 공기를 선사한다. 그래서 다 본 단어들이죠. 딱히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이고, 자, 이런 존귀한 자들은 어디 있느냐? 앞에 문장과 계속 연결돼서 라를 통해 빵과 맥주를 먹는 자들 가운데 있다. 그래서 그 존귀한 자들에 대한 설명이 뒤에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도 역시 뭐 딱히 어려운 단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빨간색으로 이제 이 주문을 외웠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만약 이 글을 안다면 그 다음 문장 그는 낮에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다 봤던 표현들이니까 별로 해석하는데 어렵진 않으시죠? 자, 그 다음 문장 그는 산자들 가운데 땅 위에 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뭐 이것도 자주 본 표현들이기 때문에 뭐 쉽게 해석하실 수 있죠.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밑에 칸이 모자라서 상형 문자가 살짝 삐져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문장의 의미는 그의 이름은 영원히 소멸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세크가 부패해서 없어진다든지 파괴된다든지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 주문을 외우면 죽은 사람의 이름이 계속 소멸되지 않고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십 번 주문 봤고요. 다음 시간에 칠십일 번 주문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